그렇습니다. 노래는 뭐 귀찮아서 안 불렀다고 생각하시고요. 여기서 문제는 이 마술입니다. 지극히 현실적으로 들리겠지만 증인이 실제로 사라질 리는 없습니다. 즉, 증인은 어딘가에 몸을 숨기고 그 사이에 무대 반대편에 이동한 겁니다.
변호사님!
왜 그래, 미누키?
트릭을 밝히는 건 마술사로서 규칙 위반이라고요.
아니, 난 변호사란 말이야. 하지만 보다시피 아프로미아 씨가 사라진 후 공연장 반대편에서 나타나기까지 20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빨리 이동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왜 그럽니까, 가루검사? 가루검사님이 이 콘서트를 주최하셨으니까 증인이 사라진 트릭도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아, 그러니 지금쯤 눈치챘겠죠. 자신이 놓친 사실을요. 공연장 단면도를 봐주십시오. 이 천장 통로는 무대에서 대기실 구역을 지나 공연장 뒤쪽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어제 증언을 떠올려 보십시오. 무대에서 대기실 구역 출구로 가던 도중의 일이에요. 작은 창문 같은 곳을 통해 봤습니다. 무대에서 대기실 구역 출구로. 천장 통로의 경로와 똑같군요. 그렇습니다. 이 통로를 알고 있던 사람은 증인뿐만이 아닙니다.
뭐?
조금 전 대기실에서 마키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았어요. 천장 환기구로 무대랑 대기실을 오갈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 말을 했다니.
표정을 보아하니 가르 검사님은 이 사실을 못 들으셨나 봅니다.
그러고 보니 사라지는 트릭에 관해선 들었어. 하지만 그런 통로를 사용했다는 얘기는 처음 듣는군. 그 마술사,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안 하다니.
마술사는 관계자에게도 최소한의 트릭만 가르쳐줘요. 트릭은 마술사의 목숨과도 같으니까요.
그래서 계약을 맺어 증언하지 못하겠구나. 증인, 제 말이 맞습니까?
변호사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마키가 눈여겨볼 만합니다.
그럼 역시 증인은 변호인의 주장대로 이 통로로 이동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마음에 걸리는군요.
무엇이 말입니까?
아까도 말했습니다만 사라진 아프로미아 씨가 다시 나타날 때까지 20초밖에 안 걸렸습니다. 이런 짧은 순간에 범인의 목소리를 들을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건 그렇습니다.
증인, 설명해 보십시오.
그게, 제 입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변호인.
네.
아무래도 변호인에게 맡겨야 될 것 같군요.
저기, 뭘 말씀이시죠?
아프로미아 씨의 순간이동, 그 트릭을 밝히지 못한다면 변호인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게 되니 꼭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 개궁금해 죽겠네. 좀 알려줘요.
으이씨. 아프로미아님이 증언해주지 않도 말 길이 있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 입으로 그 트릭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
아이, 궁금해. 어쨌든 다시 증언해 주십시오. 증인이 한 대마술에 관해서요. 변호인은 증언을 잘 듣고 진실을 발견하세요. 꼭입니다. 네, 꼭 유튜브에다 올릴 거야. 마술의 비밀에 대해서.
저는 변호사님만 믿겠습니다. 뭐 믿어요, 젠장. 시험을 앞둔 초등학생이 된 기분이야.
힘내세요, 변호사님.
저는 지정된 통로로 이동했을 뿐입니다. 대기실 구역 출구에 비상구가 있고 거기에 직원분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대로 무대 반대편까지 이동할 수 있었죠. 계획상 무대 반대편까지 2분 안에 이동해야 했어요. 이동한 도중에 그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2분 안에요? 의문이 점점 커져만 가는군요.
재판장님은 내가 트릭을 밝히기만 기다리시는 것 같아.
그만큼 흥미도 점점 커지는군요. <laughs> 졸라 궁금한데. <laughs> 변호인, 꼭 밝혀내요. 신문을 잘 부탁합니다. 나의 유튜브 컨텐츠를 위해서.
진짜 그건 알고 없지만 아무튼 알겠습니다. 앞으로 미아님의 증언과 이 비디오 테이프 영상을 비교하면서 모순을 발견해야겠어.
미노키는 벌써 알아챘어요. 마술사니까요.
그럼 가르쳐줘.
안 돼요. 마술사로서 트릭은 밝힐 수 없어요.
아휴, 다들 나한테만 왜 그래.
2분이라고요?
네, 뛰면 1분 정도 걸립니다.
뛴다뇨. 천장 통로는 좁고 어두울 텐데요.
잊으셨어요? 저에게 불빛은 무의미하답니다. 아참, 죄송합니다.
그럼 사건 당일 밤에도 2분 안에 도착하셨습니까?
네, 하지만 조금 아슬아슬했어요. 도중에 잠깐 멈췄거든요.
아프로미아님의 영상이 비치지 않은 시간 고작 20초야. 이 시간차를 풀 열쇠는
그 비디오 테이프 영상 안에 있을 거예요. 마술사가 보기엔 그래요.
변호인 어떻습니까? 아, 빨리 빨리 알려줘. 증인의 증언과 이 비디오 테이프 영상 간의 모순, 그걸 설명할 증거품을 갖고 있습니까?
그게 증언과 영상 간의 모순, 그걸 설명할 증거품이 있나? 증언과 비디오 테이프 영상 간의 모순을 풀 증거품은 바로 이겁니다. 증인, 이 브로치를 기억하시죠?
그 브로치는 분명 어제 재판 때도 언급했었죠.
살해 현장인 대기실에서 주었습니다.
그 브로치가 어쨌다는 거야? 브로치를 언제 떨어뜨렸는지는 이미 증명됐잖아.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응?
이 비디오 테이프를 다시 잘 봐주십시오. 이 시점에선 가슴에 브로치가 달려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뒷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브로치가 없군요.
뭐라고?
그렇습니다. 단 20초 사이에 브로치가 사라졌습니다. 무대에서 대기실 구역까지는 뛰어가도 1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하나뿐입니다. 사라지기 전에 아프로미아니가 다시 나타난 아프로미아님은 다른 사람인 겁니다.
뭐라고요?
브로치는 사건 현장 바닥에서 찾았습니다. 거기 어디였냐면 그렇습니다. 정확히 환기구 아래쪽이었습니다. 증인이 브로치를 떨어뜨린 시점은 무대에서 대기실 구역으로 이동하던 도중, 다시 말해 사건과 맞닥뜨린 시점 아닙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게 뭐야?
정숙하세요가 아니라 가루검사.
재판장님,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저는 변호인이 주장한 내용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일부러 숨긴 게 아니라 생각지도 못했을 뿐입니다. 설마 바꿔치기 한 사이에 사건이 일어났을 줄은요.
그럼 역시.
그래, 맞아. 승강 무대가 올라가기 직전에 아프로미아 씨를 바꿔치기 했어.
그럼 가짜 아프로미아 씨는 대체 누굽니까?
이 트릭을 고안한 장본인입니다. 아루마지키 바란이라고 했던가?
바란 씨였구나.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드네요.
의문이요?
그러니까 이때 증인은 무대에 없었다는 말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가짜 아프로미아님은 평온하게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변호사님, 그건 깊이 생각 안 해도 뻔하잖아요. 미리 녹음한 노래 틀었을 거예요. 립싱크잖아요.
<laughs> 우리 가류 웨이브를 얕봤나 보네.
어라? 아닌가요?
우리 밴드는 라이브, 현장에서 직접 연주하고 노래하는 걸 고수해. 아프로미아 씨, 가르쳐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증인, 증언을 추가해주세요.
지금 노래했다고 하셨습니까? 네. 가루 씨가 녹음본을 트는 건 싫다고 하셔서 이걸 사용했습니다. 그럼 증인, 설마 천장 통로로 대기실 구역을 이동하면서 노래했다는 말입니까? 전 항상 어둠 속에 있으니까 어디서 노래하든 상관없어요.
그때 어떻게 이동하면서 숨도 안 차?
하지만 노래하면서 걸었다면.
맞아요. 범인과 피해자도 아프로미아님의 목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그렇겠네.
과연 그럴까?
그야 당연하죠. 천장에서 노래하면 다 들릴 겁니다.
현장 상황을 떠올려봐.
현장 상황이요?
아, 생각났다. 스피커가 있었잖아요.
스피커? 그러고 보니 사건이 발생했을 때 시끄러웠죠.
대기실에서 무대 상황을 모니터에서 해야 되니까 말이야. 모니터에서 뭐래요? 스피커인데요? 그게 아니라 무대 소리를 실시간으로 듣는 걸 모니터한다고 말해. 무대 상황 보고 나갈 순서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가 봐.
그래. 그 대기실에서 무대 소리를 크게 틀어놓고 모니터하고 있었어. 내가 요청했지.
그렇구나. 그래서 범인과 피해자는 아프로미아님이 부른 노래를 스피커에서 나온 소리라고 여겼겠군요.
참으로 놀랍군요.
저기, 증인, 왜 그러시죠?
지금 막 생각난 게 있는데요.
무엇입니까?
제가 들은 그 큰 소리, 총소리였죠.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무엇을 하셨습니까?
노래하는 건 멈췄습니다.
어?
놀라서 가사를 잊었거든요.
노래를 멈췄다니.
마침 2절이 시작하는 타이밍이어서 아주 부자연스럽지는 않았지만요.
이마 변호사님, 너한테 건넨 믹싱 콘솔을 꺼내보실까?
믹싱 콘솔이요?
그거 있잖아요. 음악을 분석하는 기계 말이에요.
아, 이거 말이구나. 깜빡 잊고 있었어. 좋아. 들어보자. 정말이군요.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그렇습니까? 저는 들어도 잘 모르겠는데요.
가사집을 봐주십시오. 2절 첫머리. Please, please 이 부분입니다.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그렇군요. 단어 두 번 해야 되는데 한 번밖에 가사가 안 들렸어. 이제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크게 착각했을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사건 발생 시점은 콘서트 2부 아프로미아님의 발라드 타임 때였고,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콘서트 2부 때 무대에 있었던 피고인은 범행을 저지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콘서트 2부 때 무대에 서지 않은 다이안 형사는 범행을 저지를 기회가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가르 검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재밌네.
뭐가 재밌어?
이렇게까지 재판의 흐름이 역전된 건 처음이야. 하지만 단 한 가지 문제가 남아있어.
그게 뭡니까?
이마 변호사님이 제시한 가설, 그 근거가 전부 아프로미아 씨의 증언을 토대로 한다는 점이야.
그게 무슨 말입니까?
간단한 얘기입니다. 이런 말까진 안 하고 싶었지만 만약 아프로미아 씨가 피고인을 감싸려고 거짓말을 했다면요?
거짓말이란 증거도 없지 않습니까?
나도 알아. 다만 진실이 무엇인지 아직 모른다고 말하고 싶었을 뿐이야. 그 남자의 증언을 듣기 전까진 말이야.
그 남자라면 설마
그렇습니다. 제 동료라곤 해도 여기까지 밝혀진 이상 증언대에 세울 수밖에 없겠네요. 마유즈키 다이안 형사 말입니다.
이 사건의 중요 참고인으로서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용의자로서입니다.
용의자라니!
드디어 증언대에 끌어냈어. 마이주키 다이안, 오늘이야말로 진짜 모습을 발견하겠어.
그럼 이쯤에서 휴정하겠습니다. 가르검사, 다이안 형사를 증인으로서 소환하고자 합니다. 준비해주세요. 아씨, 오늘 칼퇴근 틀렸네.
감사합니다. 좀 더 늦게 퇴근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15분간 휴정하겠습니다. 휴정! 계속.